욥기 9장 4절에서 7절까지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그는 마음이 지혜로우시고 힘이 강하시니 그를 거슬러 스스로 완악하게 행하고도 형통할 자가 누구이랴. 그가 진노하심으로 산을 무너뜨리시며 옮기실지라도 산이 깨닫지 못하며 그가 땅을 그 자리에서 움직이니 그 기둥들이 흔들리도다. 그가 해를 명령하여 뜨지 못하게 하시며 별들을 가두시도다. 아멘. 하나님 앞에 의로운 인생이 없다라고 얘기하면서 하나님의 어미하심, 권능, 능력, 지혜에 대해서 지금 욥이 이야기합니다. 15절 보셔도 가령 내가 의로울지라도 대답하지 못하겠고 이렇게 써 있어요. 20절에도 가령 내가 의로울지라도 내 입이 나를 정죄하리니. 뭐예요? 입이 1000개라도 10,000개라도 10개라도 우리말로 얘기하면 입이 10개라도 할 말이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완전한 죄인이다 라고 우리가 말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믿지 않는 사람들은 용서받지 못한 죄인이고 예수님을 영접한 사람들은 용서받은 죄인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우리는 아직 죄 가운데 있죠. 이미 구원받았지만 아직 죄 가운데 있습니다. 왜냐하면 육신의 몸, 육신의 정욕, 육신의 생각이 우리 안에 있습니다. 그죠? 그걸 거부하면서 이 목사님 그런 말씀하세요. 내가 구원받았는데 나에게는 죄라는 것이 없습니다. 그건 구원파예요. 그게 구원파예요. 그래서 우리가 죄 가운데 붙들리지 않기 위해서 기도하고 말씀을 듣고 양육을 받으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죄인이다. 욥이 그것을 또 인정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지혜를 얘기하면서 4절 보세요. 그는 마음이 지혜로우시고 힘이 강하시니 그를 거슬러 스스로 완악하게 행하고도 형통할 자가 누구이리야. 그죠? 하나님을 대적해서 승리할 수 있는 사람은 없는 거예요. 형통할 수 있는 사람은 없다. 잠시 형통하고 있는 것은 착시현상일 뿐이다. 예, 착시현상일 뿐이에요. 그래서 욥기 12장에 보면 욥도 얘기합니다. 지혜와 권능이 하나님께 있고 계략과 명철도 그에게 속하였다. 하나님은 지혜로우신 분이다는 얘기예요. 어느 정도로 지혜로우신 분이냐 하면요, 민족들을 커지게도 하시고 개인도 똑같습니다. 다시 멸하기도 하시며 민족들을 널리 퍼지게도 하시고 다시 끌려가게도 하신다.
흥망성쇠가 개인의 생사화복이 누구의 손에 달려있는가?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에게 맞춰 살면 잘 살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에게 맞춰 살면. 예. 하나님의 뜻을 헤아리면서 살면은 하나님 앞에 승리할 수 있는 거예요. 아무리 강한 사람, 큰 나라일지라도 애굽의 바로 왕이요, 예, 마음이 완악해지죠. 그래서 완강하여 백성 보내기를 거절했다. 완전히 산천초목이 초토화됩니다. 그죠? 10가지 재앙. 마지막에는 동물의 첫 새끼까지도 다 죽임을 당합니다. 본인의 첫 아들도 다 죽임을 당해요. 그것도 모자라서 쫓아오다가 예, 그 홍해에서 그냥 완전히 다 수장돼 버립니다. 하나님 앞에 거슬러서 형통할 자는 없어요. 어디 애굽의 바로왕뿐이에요? 이스라엘 백성 내에 있는 백성들도 똑같아요. 하나님을 거스려서 살 수 있는 사람 없어요. 가나안 땅으로 너희들이 가야 된다. 우상을 섬기지 말라. 그랬는데도 불구하고 그냥 끝까지 금송아지 우상 만들고 아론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압박을 가합니다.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어라. 하나님 거슬려서 그 시대에 몇 명 죽었어요? 3,000명이 죽어나갑니다. 3,000명이. 그렇게 전시효과가 있어서도요, 사람은 깨닫는 것이 수준이 높지 못합니다. 지금도 똑같아요. 제가 북한의 주체사상 태양절 이야기하면서 영적인 진보는 단 1%도 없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지금도 똑같습니다. 태양절 무슨 태양절이에요? 금수산 기념관? 뭐 샛별 장군님? 아이고 참. 광명성? 다 그거 웃기는 얘기예요. 지금도 우상화 작업이요, 끊어지질 않고 있어요. 불나잖아요. 김일성의 부자 사진 놓고 나오면 큰일 납니다. 그건 역적이에요. 그것을 끌고 나와야 돼. 우리나라에서는 그 있을 수 있어요, 없어요? 바보 같은 짓이지. 예? 그런 거예요. 영적인 진보가 없으니까 그렇게 당하고 살더라 이거예요. 다시요. 사람의 지성은 예수님을 영접하기 전에는 절대로 영적 세계를 능가하지 못합니다. 분별도 못합니다. 이걸 잘 알으셔야 돼요. 그러니까 예수 잘 믿으셔야 돼요. 다시요. 내가 예수님을 정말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예수님을 영접하지 아니하면 아무리 똑똑할지라도 영적 세계를 분별하지 못합니다. 그 한계를 인정하셔야 돼요. 뭐 저는 누구에게도 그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그래서 자신이 기준이 돼서 의롭다 할 수 있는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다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지혜, 권능, 힘 강하시고 그의 손의 힘이 얼마나 또 강하시요. 전능하실 뿐만 아니라 그 강한 팔과 강한 손을 우리 주님을 가지고 계세요. 지혜만 있어서도 안 돼요. 그죠? 능력이 있으신 거야. 세상을 다스리고 사람들을 인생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하나님께서는 어떤 것도 있어요. 지혜로울 뿐만 아니라 지식이 있으실 뿐만 아니라 전지전능하실 뿐만 아니라 능한 손도 가지고 계세요. 강한 손을 가지고 계세요. 그 바로의 손보다 더 강하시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키셨죠. 사탄의 손보다 더 강하셨기 때문에 사탄에게 사로잡혀있던 우리들을 구원해내시고 선물을 주셨습니다. 에베소서 4장 8절 성령을 우리에게 주셨어요. 그러니까 성령님의 인도를 받으셔서 새벽에 오시는 거예요. 지금 이것을 견인이라고 해요. 인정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견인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고장나면 견인차가 있죠? 똑같은 거예요. 성령님께서 우리를 견인하셔서 이 새벽에 여기 오신 거예요. 지금. 감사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강한 손을 가지신 분이 우리에게 무엇을 명령하셨는가? 강한 손을 가지신 분, 전지전능하신 분이 우리에게 무엇을 명령하셨는가? 그 말씀의 문맥에서 또 우리가 생각할 것이 많아요. 신명기 한번 5장 봐보세요. 신명기 5장 15절. 신명기 5장 15절. 출애굽기 20장하고 신명기 5장이 같은 내용입니다. 십계명에 대한 말씀 속에서 강한 손과 편팔이 나옵니다. 하나님의, 우리 주님의 15절 보세요. 너는 기억하라. 네가 애굽 땅에서 종이 되었더니 네 하나님 여호와가 강한 손과 편팔로. 그죠? 전지전능하시죠? 지혜로우시죠? 예, 편팔로 거기서 너를 인도하여 내었나니. 그러므로 여기에서 이제 다루는 게 있어요. 그러므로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명령하여 안식일을 지키라 하느니라. 써있죠? 누구의 명령이에요? 눈치 보고 사셔야 돼요. 눈치 보고. 제가 주일날 말씀드렸죠? 눈치 코치 하나도 없어. 어떤 사람들은. 우리 주변에 보면 눈치 없다고 막 가끔 우리가 비난하죠. 어지간히 눈치도 없어. 눈치도 안 보는 사람도 있어.
재밌는 얘기 해드릴게요. 아침에 7시 반쯤에 제가 새벽에 밥을 미리 먹고 제가 한 5년 동안 아침 전도, 출근 전도를 했었어요. 근데 여기 사마 목욕탕 옆에 가는데 어떤 사람이 얼마나 눈치가 없는지요. 같이 이 사람은 지나가고 나는 이리 가는데 세상에 방구를 끼는데요. 그렇게 크게 끼는 사람도 내가 처음 봤어. 옆에 사람들이 다 쳐다봐. 그런데 내가 낀 것처럼 똑같이 지나갔는데 내가 낀 것 같아. 그러니까 눈치는 내가 보고 있어 지금. 그 사람은 그냥 눈치도 안 보고 그냥 가. 그런데 야, 이 사람들 눈치도 없네. 한국 사람들은 그 좀 보면서 상황을 보면서 그 방구를 끼잖아요. 그 너무 기가 막혀요. 참나 별 사람 다 봤네. 웃으면서도 기가 막히고 저 사람은 어지간히 눈치가 없다 했어요. 하나 더 재밌는 얘기 해드릴게요. 구역예배 아마 우리 박금진 권사님 같이 가셨을 거야. 여기 목사님 댁에 이사예배 드리는데 어떤 분이 참고 참고 있다가 구역예배 그 거룩한 자리에서 기도하고 있는데 참고 참다가 방구 소리를 냈어. 웃음이 나왔겠어요? 안 나왔겠어요? <laughs> 눈치, 예?
이해를 못해요.
아, 그러니까, 이제 그렇단 얘기야, 지금. 재밌단 얘기예요. 그러니까, 그렇단 얘기예요. 그런 경우도 있더란 얘기죠. 제가 눈치 얘기했어요. 무슨 눈치 보라고요? 하나님의 눈치를 보시고 사시자고요. 하나님의 눈치를 보면서 살아야 됩니다. 산헤립도 그랬어요. 바로 왕도 몰라. 하나님을 모르니까 막 대들다가 한 번에 깨져버립니다. 예. 바다에 완전히 수장되지고 산헤립은 어떻게 됐어요? 그냥 하루아침에 18만 5천 명이 죽고요. 자기의 운명을 몰라요. 예. 니느웨에 가서 자기 신에게 예배하다가 자식들에게 죽임을 당합니다. 자, 그래서 하나님을 거슬러 예. 9장 4절에 그는 마음이 지혜로우시고 힘이 강하시니 그를 거슬러 스스로 완악하게 행동하고도 형통할 자가 누구이랴. 거슬러서 말하는 사람들은 살 수가 없습니다. 거슬르는 사람들은 살 수가 없어요. 이사야서 28장에도 똑같은 말씀이 나옵니다. 자, 이사야서 28장 보세요. 이사야서 28장. 막 살면 안 돼요. 우리가 말씀을 왜 봐야 되는데요. 막 살면 안 돼요. 지혜로우신 하나님 앞에. 예. 하나님의 의가 없어서 살려달라고 해야 되는데요. 그러질 않습니다. 이사야서 28장 15절부터 보세요. 14절부터 보시면 맞겠네요. 하나님을 거슬러 말해요? 절대로 살 수 있는 길이 없습니다. 하나님을 거슬리는 자는 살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에게 적용해보면 예수 잘 믿으셔야 한다고요. 주님의 뜻을 헤아리시면서 말씀 앞에 순종하기 위해서 기도하시는 것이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자, 14절 보세요. 이러므로 예루살렘에서 이 백성을 다스리는 너희 오만한 자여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오만이 나오네요. 예. 너희가 말하기를 우리는 사망과 언약하였고 스올과 맹약하였은즉 넘치는 재앙이 밀려올지라도 우리에게 미치지 못하리니 우리는 거짓을 우리의 피난처로 삼았고 허위 아래 우리를 숨겼습니다 하는도다. 여기 또 십계명 또 깨죠. 거짓말하지 말라고. 그래서 시온의 기초돌 타이틀이에요. 위에 파란 글씨로 시온의 기초돌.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이르시되 보라 내가 한 돌을 시온에 두어 기초를 삼았노니 곧 시험한 돌이요 귀하고 견고한 기초돌이라. 그것을 믿는 이는 다급하게 되지 아니하리로다. 아직도 피할 길을 주신 거예요. 아직도. 그죠? 견고한 기초돌이 누구예요? 예수님이에요. 예수님에게 피할 길이 아직도 남았다. 아직도 살 길이 있다. 17절 나는 정의를 측량줄로 삼고 공의를 저울추로 삼으니 우박이 거짓의 피난처를 소통하며 물이 그 숨는 곳에 넘칠 것인즉, 이렇게 써있죠. 물이 그 숨는 곳에 넘칠 것인즉. 요새 누가 생각나요? 하마스. 우리나라로 얘기하면 뭐예요? 살수대첩, 을지문덕. 고구려하고 수나라의 전쟁에서 말이죠. 600년도에 있습니다. 612년입니다. 살수대첩. 현대의 살수대첩을 우리가 보고 있어요. 물 갖다 들이부으니까 다 나오잖아요. 그거 아주 머리 잘 썼어요. 네? 땅굴 파서 그렇게 사람들 힘들게 하잖아요. 그래서 엊그저께 인터뷰 보니까 뭐 순교했다. 순교? 순교를 어디다 갖다 들이대해버려. 순교를 어디다 갖다 들이대냐고요. 물론 자기들 입장에서는 순교겠죠. 우리는 언론을 통해서 말이죠. 잘 보셔야 됩니다. 잘 보셔야 돼요. 거기에 길들여지면 안 돼요. 한 번 더 뒤집고 넘어가야 돼요.
전 여기 중구 이렇게 지나가면서요, 저희 동인천 쪽에 신천지 건립 중단 반대, 이게 무슨 현수막인가 그랬더니 어제 인천일보 저기 신문이 왔어요. 기회신문이 왔어요. 첫면에 여기 인스타월드인가요? 있었죠. 커다란 건물. 여기 동인천 저기 연안부터 가다 보면 오른쪽에 인스파월드인가 엄청나게 큰 건물 있잖아요. 그게 용도 변경이 돼가지고 신천지가 작업할 수 있는 권한을 주어버린 거예요. 중구청에서. 미친 짓 하고 있는 거예요. 예? 그들의 자금력, 응집력, 열심을요, 따라갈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완전한 세뇌 교육이기 때문에 그 저기를 꺾을 수가 없어요. 거기에다가, 예? 발판을 하나 넘겨줘요? 중구청장이 누군지 한번 또 봐야 되겠어요. 예? 정신없는 사람들이에요. 자, 다시 17절 보세요. 물이 그 숨는 곳에 넘칠 것인즉 너희가 사망과 더불어 세울 언약이 폐하며 스올과 더불어 맺은 맹약이 서지 못하여 넘치는 재앙이 밀려올 때 너희가 그것에 밟힘을 당할 것이라. 다시요. 욥기 9장 4절에 보니까 그를 거슬러 스스로 완악하게 행동하고도 형통할 자가 없다. 몇 가지 말씀을 가지고 우리가 같이 생각해 봤습니다. 그래서 이제 욥기 9장으로 다시 넘어가겠습니다. 욥기 9장. 하나님을 거슬려서 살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거슬러서 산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피할 길 견고한 기초돌을 주셨습니다. 지금도 세상에는 피할 길이 누구냐? 예수 그리스도 이외에는 없다라고 하는 사실을 깨달으시면 맞습니다. 우리에게도 똑같아요. 5절 보세요. 그가 진노하심으로 산을 무너뜨리시며 옮기실지라도 산이 깨닫지 못하며. 이게 뭘까요? 깨닫지 못하는 사이에 멸망한다는 얘기예요. 깨닫지 못하는 사이에. 존 길이라고 하는 사람은요, 1600년, 700년도의 사람입니다. 그 시대 전에 있었던 그 엄청난 사건에 대해서 1618년 산이 붕괴로, 갑작스럽게 산이 붕괴해서 1618년이에요. 갑작스러운 산의 붕괴로 뒤덮여 땅속으로 삼켜졌습니다. 주민수는 11,800명이었습니다. 그래요. 지금도 가끔 인도의 쓰나미 있죠? 네팔의 산사태 한꺼번에 마을 자체가 없어져 버립니다. 그래서 5절에 있는 말씀, 그가 진노하심으로 산을 무너뜨리시며 옮기실지라도 산이 깨닫지 못하며, 깨닫지 못하는 사이에 무너집니다. 우리나라도 가끔 산사태 나가지고 뭐 사고 나죠? 근데 또 재밌는 이야기가, 강아지가 먼저 나와가지고 막 난리 부려. 그래서 집안 식구들이 다 얘가 왜 그런가 나왔더니 산사태가 나왔어. 집이 없어졌어요.
그분들 개 소리 못 들었으면, 강아지의 소리 못 들었으면 깨닫지 못하는 사이에 무너져 버리는 거예요. 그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또 6절 보세요. 그가 땅을 그 자리에서 움직이시니 그 기둥들이 흔들리로다. 기둥들이 흔들린대요. 예. 하나님께서는 기둥들을 막 흔들어 버리시고요. 예. 이사야서 13장 13절에 보니까요. 나 만군의 여호와가 분하여 맹렬히 노하는 날에 하늘을 진동시키며 땅을 흔들어 그 자리에서 떠나게 하리니. 우리 예수님 다시 오실 때 어떻게 하세요? 땅이 흔들립니까? 흔들리지 않습니까? 흔들립니다. 하늘의 권능들이 떨어지는데요. 권능이 뭔데요? 별입니다. 별이 다 떨어진다고 이 땅에. 예수 잘 믿어야 돼요. 다른 거 없어요. 그냥. 다른 거 없어요. 예수님을 잘 믿어야 된다. 히브리서 12장 26절 제가 읽어드릴게요. 그때에는 소리가 땅을 진동하였거니와 이제는 약속하여 이르시되 내가 또 한 번 땅만 아니라 하늘도 진동하리라 하셨느니라. 땅들도 한번 진동시킨다고 했어요. 예수님 다시 오실 때. 그때 우리들은 어떻게 되어지고 어떠한 모습으로 살아야 될 것인가? 베드로 후서로 한번 다 가보고 이제 끝내겠습니다. 베드로 후서 한번 가보세요. 베드로 후서. 다 성경에 써 있어요. 앞으로 이런 현상이 나타날 거니까 잘 살으라고. 무엇을 가지고요? 예수님의 의를 가지고 잘 살으라는 얘기예요. 예. 베드로 후서 3장 10절 보세요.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신다고 9절 써있죠. 자, 그러나 주의 날이 도둑같이 오리니 그날에는 하늘이 큰 소리로 떠나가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풀어지고 땅과 그 중에 있는 모든 일이 드러나리로다. 이 모든 것이 이렇게 풀어지리니 너희가 어떠한 사람이 되어야 마땅하냐. 너희가 어떠한 사람이 되어야 마땅하냐. 이게 여기서 이제 우리가 답을 주. 아까 강한 손, 편팔, 주일 성수하라고. 여기에서는 뭐라 했어요? 마지막 때를 생각하면서 어떠한 사람이 되어야 돼? 라고 지금 얘기하고 있죠? 어떤 사람이 되어야 되냐고. 이게 적용이에요. 응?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으로 하나님의 날이 임하기를 바라보고 간절히 사모하라. 마라나타의 신앙이에요. 그날에 하늘이 불에 타서 풀어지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녹아지려니와.
뜨거운 불에 녹아지려니와 우리는 그의 약속대로 의가 있는 것인 새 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도다. 이거 그대로 믿으시면 돼. 그대로. 내일 연이어서 보지 못한 부분들 더 보고요. 같이 계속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